임종을 맞이하는 어르신들이나 이제 생명의 마지막을 두고 숨을 헐떡거리는 분들에게 제가 앵무새처럼 하는 얘기가 있습니다. 그건 무슨 얘기냐면 천국을 사모하십시오. 천국은 도대체 어떻게 생겼을까? 그걸 깊이 한번 생각해 보세요. 정말 황금길로 꾸며졌을까? 정말 이 세상의 어떤 것보다 비교할 수 없이 아름다운 것이 바로 천국일까? 천국은 과연 어떤 곳일까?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리고 또 예수님은 어떻게 생기셨을까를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이사야 선지자가 얘기한 것처럼 풍채도 없고 고운 모양도 없고 아름답지도 못한 그런 볼품없는 그런 외모를 가지셨을까? 아니면 우리가 늘 사진에서 보는 것처럼 예수님은 정말 조각 같은 미남처럼 생기셨을까? 그거 한번 생각해 보세요. 병상에 누워 계시면서 천국은 어떻게 생겼을까? 예수님은 또 어떻게 생겼을까? 그리고 꼭 얘기를 합니다. 예수님 만나시면 지금은 거울로 보는 것 같이 희미하지만 얼굴과 얼굴을 대하여 볼 것이라고 말씀하셨는데, 예수님을 그렇게 만나면 처음에 뭐라고 인사하실 거예요? 여러 가지 많은 인사가 있겠지요. 여러분은 뭐라고 인사를 하실 거예요? 그런데 이런 인사는 안 된다고 말씀을 드려요. 처음 뵙겠습니다. 이렇게 인사를 한다든가, 말씀 많이 들었습니다. 이런 인사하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어떻게 하나님을, 예수님을 처음 뵀나요? 어떻게 예수님을 말씀으로만 많이 듣나요? 예수님의 임재, 예수님의 동행을 누리지 못하니까 처음 뵙겠습니다. 말씀 많이 들었습니다. 이렇게 인사할 것 아닙니까? 그래서 정말 예수님을 처음 만나면 뭐라고 인사할까 늘 생각해 보라고 그렇게 권면을 하거든요. 여러분은 예수님 처음 만나면 뭐라고 인사하실 거예요? 예수님과 늘 동행하고 계십니까? 하나님의 임재를 누리고 계시나요? 어떠시나요? 이 부분에 대해서 함께 말씀을 나눠보자고요. 저는요, 수학을 정말 못합니다. 산수 수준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제가 목회를 하잖아요. 목회의 길을 들어서서 목회를 하는데, 목회를 하면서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사인, 코사인, 탄젠트를 몰라도 내가 목회하는데 정말 아무런 지장이 없구나. 루트에 대해서, 집합에 대해서 잘 몰라도 목회를 하는 데는 정말 지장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혹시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서 신앙생활을 하면서 하나님의 임재, 그건 노려본 적이 없는데, 예수님과의 동행 말로만 들어봤지만 그건 내게 실제가 안 되는데, 그래도 내가 살아가는데 아무런 지장이 없던데 뭐, 그렇게 생각하며 정말 하나님의 임재에 대해서, 하나님과의 동행함에 대해서 전혀 신경을 쓰지 않고 그냥 인생을 살아가시나요? 아니면 어떠신가요? 어떤 분들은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지도 몰라요. 하나님의 임재, 그건 오히려 부담스러운 걸요 뭐. 하나님과의 동행, 이게 얼마나 부담스러운데요. 그러니까 그 동행하기를 싫은 거예요. 아니, 하나님과 동행하지 않고 주님의 임재를 누리지 못하더라도 잘 살아지던데, 승진 잘하고 합격하고 돈도 잘 벌고 통장 잔고 늘어나고, 그 임재가 없어도요, 그 동행함이 없어도 뭐 아무런 문제 없던데, 제가 수학 몰라서 목회하는데 아무런 문제가 없는 것처럼 하나님과의 동행, 임재를 누리지 못해도 아무런 문제 없는 그런 인생을 살아가시나요? 아니, 그 임재가 없어도 정말 아무런 문제 없이 형통한 그런 인생 되던가요? 그렇게 형통한 인생 되는 것에 대해서 이것이 얼마나 위험한가를 시편 칠십삼 편 사 절 오 절 그리고 칠 절 십일 절 십이 절에서 얘기를 하는데 우리 한번 쭉 보겠습니다. 사 절 보면은요, 그들은 죽을 때에도 고통이 없고 그 힘이 강건하며, 주님의 임재를 누리지도 못하고 하나님과 동행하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이런데요, 고통도 없대요. 죽기 전까지 그 힘이 강건하대요. 오 절에서는 뭐라고 얘기를 하느냐면 사람들이 당하는 고난이 그들에게는 없대요. 동행 안 해도, 임재를 누리지 않아도요, 사람들이 당하는 재앙, 재앙도 그들에게는 없대요. 칠 절은 이렇게 얘기를 해요. 살찜으로 그들의 눈이 솟아나며 그들의 소득은 마음의 소원보다 많으며. 와, 신나는 일이잖아요. 동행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그 임재를 누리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아니 백만 원만 소득이 있었으면 좋겠네 했더니 찍혀진 게 오백만 원인 거예요. 이런 수지가 웬일인가요? 어떻게 이런 일들이 있을 수 있을까요? 십일 절은 얘기합니다. 말하기를 하나님이 어찌 알냐, 지존자에게 지식이 있으랴. 이제 하나님마저 무시해요. 임재를 누리지 않아도 잘 되니까. 그리고 십이 절에서 얘기합니다. 우리 같이 읽습니다. 시작. 볼지어다 이들은 악인들이라도 항상 평안하고 재물은 더욱 불어나도다. 아멘. 괜찮나요? 동행하지 않아도 잘 되니까 그거 괜찮은가요? 하나님의 임재를 전혀 누리지 못하고 나 홀로 내가 주인 되어 살아가는 인생이지만 아무런 문제 없이 형통한 인생이 되니까 괜찮나요? 이게 안 괜찮다고 얘기하잖아요.
여러분, 이와 똑같은 얘기가 오늘 출애굽기 삼십삼 장에서 우리에게 얘기를 해줘요. 우리 출애굽기 삼십삼 장 삼 절 말씀을 우리 읽지 않았지요? 삼 절 말씀을 함께 읽어봅니다. 시작. 너희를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 이르게 하려니와 나는 너희와 함께 올라가지 아니하리니 너희는 목이 곧은 백성인즉 내가 길에서 너희를 진멸할까 염려함이니라 하시니. 아멘. 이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모세가 시내산에 올라가서 하나님과 이런저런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있을 때 아론과 이스라엘 백성들이 금송아지를 만들어 놓고 하나님이라고 하며 섬기는 우상숭배를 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내가 너희들을 가나안 땅까지 인도해 주겠다고 약속했기 때문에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는 것은 내가 허락을 하겠다. 그런데 너희들은 목이 곧은 백성이다. 너희들은 우상숭배를 했다. 그래서 나는 너희들과 같이 가지 않겠다. 너희들과 더 이상 동행하지 않겠다. 그렇게 말씀하세요. 이 말씀을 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반응한지 아세요? 출애굽기 삼십삼 장 사 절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시작. 백성이 이 준엄한 말씀을 듣고 슬퍼하며 한 사람도 자기의 몸을 단장하지 아니하니. 아멘. 이 말을 듣고요, 슬퍼했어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안 가신다네. 하나님이 우리와 동행하지 않으신다네. 슬퍼했다고요. 여러분은요, 어떠실 건가요? 내가 너희들과 함께 가지 않을 거야. 이렇게 슬퍼하며 화장도 않고 단장도 하지 않고 하나님의 은혜가 다시 내려주기를 위하여서 간절히 주님 앞에 기도하실 건가요? 아니면 좀 생각해 보다가, 아니 이제까지 동행 안 해도 괜찮았는데 차라리 동행하지 않는 게 더 낫지, 불편했어. 주님이 늘 나를 따라다니시면 죄도 못 짓고 힘들고 부담스럽고 거북하고 주일날 다시 만나서 주님 배우려면 민망하기도 하고 차라리 잘 됐지 뭐. 혹시 이런 생각이 우리 마음속에 들지 않을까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슬퍼했어요. 주님이 동행하지 아니하시겠다고 그러니 너무 슬퍼하고 힘들어했거든요. 그럴 때 모세가 오늘 본문 십이 절에서 이렇게 하나님께 말씀하세요. 자, 본문 십이 절 우리 다시 한번 같이 읽습니다. 시작. 모세가 여호와께 이르되 보시옵소서, 주께서 내게 이 백성을 인도하여 올라가라 하시면서 나와 함께 보낼 자를 내게 지시하지 아니하시니이다. 주께서 전에 말씀하시기를 나는 이름으로도 너를 알고 너도 내 앞에 은총을 입었다 하셨사온즉. 아멘. 모세가 뭘 얘기를 하고 있느냐면, 그럼 하나님이 안 가시겠다고 그러면 이 광야, 나침반도 없고 어디가 어디인 줄 모르는 광야, 그 가나안 땅이 도대체 어디인지 알 수 없는데 가이드라도 하나 붙여주셔야 되잖아요. 하나님이 안 가시겠다고 그러면 한 사람 인도자를 보내주셔야 되는데 인도자도 보내주시지 않으면 어떻게 됩니까? 그리고 과거에 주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게 은총을 베풀어 주시겠다고 그랬는데 어떤 증거로 내게 은총 베풀어 주신 것을 나타내 보일 수 있겠습니까? 라고 따져 묻는 거예요. 그러자 하나님께서 말씀하세요. 내가 너에게 은총을 입힐 것이다. 너는 내 목전에서 은총을 입을 것이다. 이 얘기를 계속 듣고 나서 모세가, 모세의 얘기를 항변을 듣고 나서 우리 하나님이 마음을 고치시고 이렇게 대답을 하세요. 오늘 본문 십사 절 말씀입니다. 십사 절 다시 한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친히 가리라. 내가 너를 쉬게 하리라. 아멘. 하나님이 마음을 바꾸세요. 안 가시겠다고 얘기를 하셔놓고 그럼 내가 너를, 너와 함께 친히 가리라 라고 말씀하세요. 근데 모세가 또 따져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내가 어떻게 은총을 입을 건가 어떻게 알 수 있겠습니까? 그러고 나서 또 따지기를 그러면 내가 친히 가리라라고 얘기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모세는 하나님의 영광을 보여달라고 떼를 써요. 막 억지를 부리거든요. 여러분, 이 삼십삼 장의 대화를 보면은요 조금 웃겨요. 아니, 내가 친히 가리라 그랬으면 십사 절에서 끝나야 되잖아요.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주님. 마음을 바꿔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와 함께 동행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고 끝나야 되는데 계속해서 모세가 따지고 또 따지고 억지를 부리는데 주님, 주님의 영광을 보여주십시오. 그렇게 얘기할 때 하나님께서 삼십삼 장 이십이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 이렇게 말씀하세요. 우리 같이 읽습니다. 시작. 내 영광이 지나갈 때에 내가 너를 반석 틈에 두고 내가 지나도록 내 손으로 너를 덮었다가 손을 거두리니 네가 내 등을 볼 것이요 얼굴은 보지 못하리라. 아멘. 영광을 보여달라고 그러니까 그래, 내가 보여주마. 반석 틈에다가 모세를 세워놓고 하나님이 모세 앞으로 지나가시는 거예요. 그런데 모세 눈을 가리세요. 얼굴을 가리세요. 얼굴을 가리고 쭉 지나가세요. 왜 얼굴을 가린지 아세요? 모세가 하나님을 보면 죽어요. 피조물이 조물주 창조주를 보면 죽어요. 그렇게 하나님은 높고 위대하시고 영광스러운 분이세요.
죽으니까 모세가 하나님을 보지 못하도록 눈을 가리고 지나가시고, 그리고 눈을 떼니까 모세는 뭐만 봐요? 하나님의 등만 보이더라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영광을 보여주셨나요? 보여주시지 않았나요? 보여주셨지요. 그런데 모세더러 못 보게 하신 거예요. 보면 죽으니까. 지나가고 나서 하나님의 등을 보고, 아, 모세가 깨달아야 되는 것 있지요. 나는 보지는 못했지만 우리 하나님이 내 앞에서 일을 하셨구나. 내 인생 앞에 지나가셨구나. 내가 못 보았지만 하나님은 분명히 일하셨구나. 이걸 깨달으라는 겁니다. 여러분, 타조가 맹수에게 쫓기면 막 도망가다가 볕 집단이나 숲속에다가 자기 머리를 쑥 감추잖아요. 머리를 딱 감추고 나서 보면 맹수가 안 보이는 거예요. 그러면 됐다고 생각해요. 나, 내가 안 보이니까, 내가 안 보이니까 나는 지금 안전하다고 생각해요. 근데 맹수는 그 다 꼴랑지 다 보고 있잖아요. 그래서 잡히잖아요. 여러분, 이 타조가 자기는 안 보이니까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다, 이런 생각을 한 것처럼 여러분, 그렇게 생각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우리 눈에 안 보이지만 하나님은 일하셨다는 겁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내가 하나님께 요청하지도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내게 베풀어 주신 그런 복된 손길들이 얼마나 많이 있었나요? 그게 재수 좋았던 일들이었나요? 아니, 우연히 내가 그런 위험을 피했었나요? 내가 어쩌다가 운이 좋아서 그런 일들이 나를 비켜갔나요? 아니에요. 그 모든 과정 과정 속에서, 역사 역사 속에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지시는 손길이 있었음을 믿습니다. 이 믿음이 저와 여러분들의 믿음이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손길이 있었어요. 내가 언제 요청하지도 않았는데, 내가 간절히 사모하고 빌지도 않았는데 내게 주셨던 복들이 있잖아요. 도무지 상상할 수 없었던 내 삶의 현장에서 필요를 따라 공급해 주시는, 때를 따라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들이 있었잖아요. 얼마나 많이 있었나요? 얼마나 많은 고백들이 우리 가운데 나오나요? 그리고 내게 문의하지도 않고 내 의사를 물어보지도 않고 일방적으로 우리에게 베풀어 주셨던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과 복이 얼마나 이제까지 많이 있었나요? 내 눈에 보이지는 않았지만 하나님께서 나를 위하여서 일하셨다. 내가 내 눈으로 목도하지는 못했지만 그때도 하나님이 나를 위하여서 일하셨다. 이 믿음을 가질 때 하나님의 동행하심과 그 임재를 날마다 누리며 살아가는 복된 인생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답답한 인생길 걸어가시나요? 정말 하나님은 나와 상관없다고 그렇게 생각되는 일 있으신가요? 하나님 안 계셔.
하나님 도무지 나에게 임하지 않으셔. 아니요. 그때도 하나님 일하셨거든요. 하나님 왜 그러세요 하고 하나님을 향하여 삿대질을 하고 하나님을 원망하고 했었을 때도 그때도 하나님께서 우리 앞에서 일하셨다고요. 우리 얼굴을 가리신 채 일하셨어요. 그 사실을 믿으라는 겁니다. 그 사실을 믿음으로 취합하고 날마다 우리 주님과의 동행을 놓치지 않고 살라고 말씀하세요. 여러분, 그렇게 인생을 살아갔던 한 사람이 있었거든요. 요셉이에요. 여러분, 요셉이 하나님께서 주시는 꿈을 꾸었지만 그가 노예로 팔려갔어요. 노예로 삶을 살아갈 때 요염한 여인의 유혹이 있었지만 그 여인의 유혹을 피했잖아요. 믿음으로 승리했잖아요. 하나님의 임재를 누리면서 승리했잖아요. 보디발 장군의 아내가 지금 아무도 없어, 우리 연애하자 그랬을 때 내가 하나님의 목전에서 어떻게 죄를 짓겠습니까? 하나님의 임재를 누린 거예요. 하나님과 동행한 거지요. 아니, 그렇게 이겼는데 그가 감옥에 빠졌잖아요. 여러분, 요셉이 믿음이 좋아서 형들에게 팔려서 노예로 끌려갈 때도 예, 주님, 주님께서 내 꿈을 이루어 주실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그 여인의 유혹을 이겨가지고 감옥에 갔었을 때도 예, 주님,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께서 내 꿈을 반드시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내 믿음은 흔들리지 않을 겁니다. 룰룰랄라 그랬는지 아세요? 아니에요. 요셉이 몸부림쳤어요. 주님 왜 이러세요? 내가 도대체 잘못한 게 뭐인데 왜 나한테 이러세요? 혼이 나갈 정도로 몸부림쳤다고 시편 기자가 얘기를 하거든요. 그렇게 몸부림쳤어요. 노예로 팔려갈 때 하나님 도대체 왜 이러시냐고, 왜 내가 이와 같은 일을 당해야 되느냐고, 유혹을 이기고 상을 받아야 되는데 상은커녕 감옥에 빠질 때도 하나님 죽으신 거 아니야? 하나님 살아계시지 않는 것 아니야? 그렇게 분명히 생각했을 거예요. 그렇게 몸부림쳤지만 나중에 지나가고 나서 하나님의 등을 바라보며 요셉이 고백하잖아요. 그 요셉이 요셉을 팔아버렸던 형들이 자기를 보복할까 봐 두려워하고 떨고 있을 때의 형들이 안심하소서, 두려워하지 마소서, 당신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이 당신들 앞서 나를 보내셨다고 고백하잖아요. 처음에는 몰랐다니까요. 눈을 가릴 때는 몰랐어요. 하나님이 어디 계신지 어떻게 일하시는지 몰랐지만 눈을 떼고 나자 하나님의 등을 바라보면서 그랬군요. 하나님이 구원하시려고 이와 같은 일들을 베푸셨군요. 그렇게 고백하잖아요. 이 고백이 저와 여러분들의 고백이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반드시 그와 같은 고백을 해야 되거든요.
예, 하나님은 나를 떠나지 않으시는군요. 하나님은 언제든지 나와 함께 거하시는군요. 내가 깊은 터널 가운데 있을 때에도 아무리 눈을 돌려보아도 너무너무 칠흑 같은 암흑이라 아무도 안 보여도 그래도 내 곁에 주님이 계시는군요. 이 고백이 우리 모두의 고백이 되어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까 우리가 또 얘기했었잖아요. 주님의 임재를 누리지 못하고 하나님과의 동행하지 않아도 잘 되는 이런 사람들, 그렇게 그렇게 원망하고 왜 이래요? 라고 했던 이 시편을 지었던 아삽이라고 하는 시편 기자가 마지막에 어떻게 얘기하는지 아세요? 칠십삼 편 십칠 절과 십구 절에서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우리 같이 읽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성소에 들어갈 때에야 그들의 종말을 내가 깨달았나이다. 주께서 참으로 그들을 미끄러운 곳에 두시며 파멸에 던지시니 그들이 어찌하여 그리 갑자기 황폐되었는가. 놀랄 정도로 그들은 전멸하였나이다. 아멘. 어떻게 된다고요? 주님의 임재를 누리지 않아도 잘 됐던 사람들, 우리 주님과 동행하지 않아도 아무런 문제가 없었던 사람들, 백만 원만 벌기를 원했는데 통장에 잔고가 오백만 원 찍혔던 이런 사람들, 이 사람들의 최후가 이와 같대요. 미끄러져서 파멸을 당하고 멸망을 당한대요. 이런 인생 살게 되거든요. 사랑하는 여러분, 주님과 동행하십니까? 살아계신 예수님과 동행하시나요? 이 동행이 실제가 되어져야 되거든요. 여러분, 이런 소원, 이런 마음에 간절한 마음이 있었으면 얼마나 좋을까요? 주님, 주님께서 나를 포승줄로 묶어주십시오. 내가 내 마음대로 내 인생을 내가 주인인 것처럼 그렇게 살지 못하도록 주님, 나를 포로 삼아 주십시오. 어쩔 때 그렇게 기도를 하거든요. 실제로 손을 이렇게 내밀면서 기도해요. 주님, 수갑 채워주십시오. 수갑 채우셔서 우리 주님의 포로 삼으시고 우리 주님께서 이끌어 가시는 대로 주님 기뻐하시는 삶을 살게 해달라고 그렇게 기도하거든요. 그래도 잘 안 돼요. 정말 그게 간절한 소원이에요. 주님, 정말 그렇게 살게 해주십시오. 젊었을 때는 내가 내 마음대로 살았지만 베드로에게 얘기하잖아요. 이제는 네가 네 마음대로 살지 못할 것이다. 띠 띄어서, 띠를 찧어서, 목걸이를 채워서 주님이 기뻐하시는 대로 삶을 살게 하셨던 것처럼 주님, 내가 그렇게 살게 해달라고. 여러분, 그렇게 기도하면 얼마나 좋을까요? 우리 그렇게 기도하시게요? 저 정말 그렇게 기도하고 살거든요. 이게 그래도 잘 안 돼요.
나를 포승줄로 포박하여 주십시오. 그래서 주님이 이끄는 대로 오라 하시는 데까지 오고 가라 하시는 데까지 가며 그렇게 인생을 살게 해달라고요. 이 동행이 실제가 되시나요? 동행하고 있을걸? 그걸로 안 돼요. 이게 동행하는 게 아닐까? 그것도 안 되고요. 꼭 동행해야 되나? 이것도 안 되고요. 예, 반드시 동행해야 되거든요. 반드시 우리 주님의 임재를 누려야 되거든요. 왜 세상이 이렇게 어지러워지고, 왜 교회의 명예가 이렇게 땅에 떨어지고, 왜 그리스도인들이 이렇게 욕을 많이 먹는지 아세요? 주님과 동행하지 않으니까요. 따로따로 살아가니까요. 어떻게 주님과 동행하는 사람들이 자기 성질대로 그 기질대로 인생을 살아가나요? 아무리 싸우고 싶어도, 아무리 내 안에 분노가 이끌어도 우리 주님 생각하면 무릎 꿇어야지요. 우리 주님 생각하면 주님께서 말씀하시면 아멘하고 순종하며 내 모든 성질과 기질을 다 내려놓아야지요. 어떻게 주님과 동행하면서 그렇게 인생을 살아가며 어떻게 그렇게 그리스도의, 그리스도인들의 이름에 먹칠을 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그토록 훼손하며 인생을 살아갈 수 있느냐고요. 하나님의 임재를 누리지 못하니까, 하나님과 동행하지 못하니까요. 우리 전주더온누리교회 모든 성도들은 이 하나님과의 동행이 우리의 머릿속에만 아, 그래야 되는구나, 그럴까, 이 정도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날마다 나는 정말 하나님과 동행하고 있는가? 이것이 정말 실제인가? 하나님의 임재를 참으로 누리고 있는가? 늘 마음속으로 깊이 생각하며 우리 주님과의 동행이 그쳐지지 않는 그런 복된 인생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제가 언젠가 기도 시간에 그런 기도가 되더라고요. 딱 앉아서 이제 기도해야지요. 하나님 아버지, 그렇게 기도했다가 갑자기 거기까지만 해놓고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내가 하나님과 우리 주님과 늘 동행한다고 하면서 기도 시간에 딱 앉아놓고 하나님 아버지, 이제까지 동행하지 않았던 사람처럼 마치 하나님 아버지, 지금 제가 기도합니다, 이렇게 나아가는 게 이게 좀 온당치 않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늘 하나님과 동행한다면 늘 동행하는 그 중에 주님, 제가 특별히 말씀드릴 게 있는데요, 이렇게 기도를 시작해야 되지 않겠나.
너무 무리했나요? 아니, 갑자기 그 생각이 들었어요. 하나님 아버지, 이제까지 동행하지 않다가 자, 이제 기도 시작합니다, 이게 아니라 이제까지 같이 동행하다가 근데요 주님, 제가 특별히 드릴 말씀이 있어요. 그러면서 이런저런 기도 제목을 내놓고 기도해야 되지 않느냐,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여러분, 이 동행이 정말 머릿속에만 성경 속에 담겨 있는 것만이 아니라 우리의 모든 시선이 우리 주님을 향하고 우리의 모든 마음들이 주님께 쏟아지는 이 동행이 실제가 되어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때 누리는 즐거움을 우리 함께 나누시게요. 이 동행이 얼마나 행복한지, 이 동행이 우리에게 얼마나 기쁨인지 함께 나누며 살아가는 우리 온 성도들이 다 되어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